잔잔한 파도 소리를 들으니 마음이 편안해지는구나. 오늘 하루도 감사하며.
숙자 할머니의 일기장. 이천이십 년 이월 일 일 하루를 무얼 하다 시간을 보냈는지 화분에 물을 주었다. 목마른 나무들, 꽃잎들. 인간들은 왜 세상에 왔나 세상을 떠나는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채 그냥 떠난다. 이천이십 년 이월 삼 일과 이월 사 일 하나로 마트 가서 콩나물 두부도 사왔다. 우체국도 가서 통장을 보니 노령연금이 들어왔다. 삼만 원은 너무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 년 이월 사 일 사람은 만나면 헤어져야 한다. 이천이십 년 이월 칠 일 오늘은 너무 온도가 높았다. 침대 이불 카바를 다 빨았다. 너무 개운하다. 이천이십 년 이월 십 일 맑은 하늘을 한아름 담다. 내 마음도 깨끗해지는 것 같다.